빛이 세게 가야지 뭔데. 뭔데는 좀 세게 가야지. 어떻게 똑같이 주면 어떡해.
아니, 똑같이 한다며.
아니, 밝기가 요래.
얘가 똑같지 않은데 멀면.
응.
근데 멀리 있으면은 빛이 많이 나가야지 요거하고 똑같지.
아무래도, 아무래도, 그렇지, 그거는. 응, 응,
아, 됐어. 멀면 빛을 세게 내보냅니다, 얘가.
응, 응.
가까워, 여기 가까운데 여기 세게 내보내면 어떻게 돼요?
안 내보내지.
오버되지.
예,
응,
그러니까 제가 줄여가지고 약하게 내보내. 자, 거리를 이해한다, 이 소리야. 거리를, 얘가
응,
예.
기-, 거리를 이해해. 찍고자 하는 거리를. 작가가 해주는 거리를 이해를 해. 그 다음에 조리개를 이해해.
응,
십육 라도 똑같고 이 점 팔 라도 똑같았어. 조리개 이해를 해요.
응,
그 다음에 감도를 이해를 해. 그 다음에 렌즈를 이해해.
응.
티티엘이 얼마나 좋은 기능이에요.
그러게, 만능이네.
어, 만능이에요. 말 그대로 만능이야. 말, 말씀 잘했어.
응, 맞는.
진짜 말을 잘, 말 잘했다. 만능이야, 이놈은. 그러니까 티티엘 쓰시라고 앞으로 무슨 행사나 이런 거 할 때.
알았어요. 낮에도 쓴다고 써도 된다고 그랬죠? 응,
낮에도, 낮에도 그러면.
응.
지난번에 우리 그 낮에도 이거 써가지고 배경을 새까맣게 만들어 놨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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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눈인데도 하늘도 으쌰하게 만들어 놓고. 이게 그게 다 돼요.
예, 예, 예.
자, 그거는 그날 해본 사람들 이해했으면 됐고. 자, 스트로보가 이렇게 굉장히 재밌는 기계라고. 그러니까 이거를 쓸 줄 알면 무지무지 재밌는 사진들이 많이 나와요.
음,
자, 자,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더 공부를 합시다. 이번에는 멀티 다중 노출
아까 했던 거.
스트로보. 이제 그건 여러분이 찾아야 돼. 선생님 건 안 되고. <laughs> 이걸 모드를 찾아봐요. 모드. 모드가 M 모드에서 지금 티티엘 두 개를 배웠단 말이야, 우리가.
뭘 찾아?
모드, 여기, 아니, 그 카메라 모드가 아니고, 스트로보 모드.
스트로보 모드.
이게
스트로보에도 모드가 있고, 하든지 모드가 있어.
M 모드, 멀티.
나, 가- 나 좀 그리 갈게.
예, 멀티.
모드를 한 번 누르면은 M 모드고 두 번 누르면 멀티고.
어디, 어디 눌렀어? 여기, 여기, 뭐.
요거 요거 모드, 모드, 모드잖아.
모드 누르면 계속 왔다 갔다 해, 티티엘까지.
예. 모드 누르면은 티티엘, 이티티엘, 한 번 더 누르면 M,
자꾸 왔다 갔다 해. 예.
응,
한 번 누르면 멀티.
예.
요거 누-, 누를 때마다 표시가 돼.
음, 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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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티티엘 한 번 M, 그 다음에 멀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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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멀티를 합시다.
예, 예, 예. 두 번째 거.
예, 멀티.
멀티.
셋.
자, 멀티를 놓고 요거 한번 눌러봐봐요. 어떻게 되나.
어떤 거예요?
요거, 요거 단추. 어, 꺼졌나 봐?
아유, 나 팔 좀
아니,
멀티인데 왜 한 카트밖에 안 나오냐?
이게 좀 지났어. 이, 이게 모드라는 얘기지, 이게, 이게, 이게.
모드를 계속 누르면은 모드 누를 때마다 M 모드, 이티티엘, 멀티, 멀티 모드.
음, 음, 음. 음. 네, 여기서 나온다, 이 말이야.
예.
여기서 이걸 눌렀을 때 이티티엘을 써라, 이거지. 하, 이런 것도 없이 그냥 썼어.
아, 왜 팔뚝에다 이거 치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laughs> 정들으려고 그러나 봐.
<laughs> 왜 치지도 않네.
침 발라서 닦아줘야 돼, 이런 거는.
아, 웃겨 죽겠다.
이, 이게 지금 여기서 깜빡깜빡 하는데 여기다 횟수를 정해줘야 되거든.
침 발라면 찜하는 건데.
헤르츠는 어, 되네.
예. 이- 이- 여덟 번.
지금 한 열 번 해놓을게요.
예.
열 번 해놓고 이쪽 거는 이건 또 어떻게 해야지 글로 가냐?
지금 멀티 해놓고서도 하, 하는 거지. 다중 지금 촬영하는 거지?
음. 이게 헤르츠냐? 헤르츠 같은데. 자, 이거 헤르츠를 내가 십 회를 해놨어. 십 회에다가 헤르츠 십, 그 횟수 십.
그럼 일 대 일이네요.
자, 아유, 그런, 그런 개념은 아니고. 자, 봐봐요. 열 번이 터지는데 십분의 일 초 간격으로 열 번 터집니다. 봐봐. 십분의 일 초 간격으로 열 번 터지게 내가 세팅을 한 거야.
어, 오, 오, 오. 음.
그 이동안에 움직이면 어떻게 되겠어?
안 돼.
아까 그것처럼 이- 이게, 이게, 이게 나오는 거지.
그렇지. 열 번이 찍히는 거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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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
여자가 공중에 뭐 무용을 쫙 한다.
예, 예.
골프채를 쫙 휘둘르는 거 이런 거 봤죠?
예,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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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이렇게 되는 거, 이게 멋있더라고.
그렇지. 골프채가 이렇게 동그랗게 쫙 돌아가는 거 찍은 거 많이 봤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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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로 이런 걸로 찍는 거야.
눈 올 때는, 눈 올 때도 상관 있어요?
눈을 또 찍어봐야지. 지난번에 얼마나 멋있어, 눈송이가.
그럼 안 되지?
그거요. 저기 그, 비 내리는 것도 이렇게 나오더라고.
음, 안 해봤어, 나는.
자, 봐봐.
음,
열 번이 터진 거야. 지금 우리가 세봐, 그러면.
그렇게,
아까 할 때 이거 하-
열 번이 터졌는데, 예.
알아, 알아, 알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응, 응, 응.
자, 여기서 요거를, 요거를 건드려 가지고 여기를 세팅을 시켜 가지고 돌리면 돼요.
그럼 눈 올 때는 필요 없다는 얘기야. 그래서 나 이건 사, 가만히 있어. 나 사진 좀 찍어,
그건 나중에 연구를 해보시면 되고.
예, 예, 예.
가만있어. 나 사진 좀 찍어 놓게.